세계는 한국을 기적의 나라라고 불렀습니다. 불과 반세기 만에 세계 최빈국에서 선진국으로 성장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한국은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 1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40% 이상의 노인들이 빈곤 속에 살고 있고 출산율은 세계 최저. 그런데 놀라운 건 다른 OECD 국가는 한국과 같은 길을 걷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우리는 가난해지고 그들은 부유하게 살고 있을까요? 덴마크와 노르웨이, 북유럽 국가들은 노인 빈곤율이 10% 이하입니다. 노인은 빈곤층이 아니라 국가가 지켜주는 세대입니다. 그 비결은 강력한 연금복지 제도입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기업연금이 다층적으로 설계되어 은퇴에도 평균 임금의 70% 이상을 받습니다. 의료비는 무료에 가깝고 주거와 생활보조금까지 지원됩니다. 반면 한국은 어떨까요? 국민연금은 1988년에 시작해 지금 노인 세대는 혜택이 거의 없고 기초연금은 월 40만원 남짓, 의료비는 여전히 본인 부담이 크고 주거 지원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결과는 명확합니다. 북유럽의 노인은 국가가 지켜주는 노후를 살고 한국의 노인은 스스로 버텨야 하는 노후를 살게 된 겁니다. 독일과 프랑스는 정년 보장이 철저합니다. 평생 안정된 직장에서 일하다 은퇴 후에도 충분한 연금을 받습니다. 한국은 어떨까요? 대부분 50대 초반이면 퇴직을 맞습니다. 평균 퇴직 연령이 52세. 그리고 남은 30년은 불안정한 알바와 파트타임으로 버텨야 합니다. 퇴직연금도 서구권은 기업이 강제적으로 적립해주지만 한국은 일시금으로 받아 생활비로 쓰다 사라집니다. 결국 노후에 남는 건 빈곤뿐입니다. 일본도 한국처럼 초고령 사회입니다. 하지만 일본 노인의 빈곤율은 한국보다 절반 이하. 왜일까요? 일본은 이미 1960년대부터 공적연금 제도를 시작했습니다. 세대 간 부담을 사회 전체가 나누는 구조를 일찍 구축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령층 재취업 시장이 잘 되어 있어 은퇴 후에도 적절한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국은 늦게 출발했고 지금도 제도가 부실합니다. 그래서 같은 장수 사회라도 일본은 살만한 노후, 한국은 가난한 노후가 된 겁니다. 네덜란드와 스위스는 세계 행복지수 상위권 국가입니다. 노인은 풍요롭고 청년은 미래를 믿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노인 세대를 국가가 지키고 청년 세대는 내가 늙어도 안전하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반면 한국은 청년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린 연금 못 받을 텐데 왜 세금만 내야 하냐? 노후 준비할 시간도 돈도 없다. 노인과 청년 모두 불안한 나라. 그게 지금 한국입니다. 지금껏 하루하루 살아가기에만 급급했고 미래에 대한 대비가 턱없이 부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한국은 어떤 나라가 될까요? 첫째, 세대 전쟁이 일어납니다. 둘째, 국가 재정은 붕괴합니다. 셋째, 경제는 침체합니다. 넷째, 청년은 한국을 떠날 것입니다. 2050년 한국인의 절반이 노인이고 10명 중 4명은 가난하게 살고 있는 나라. 그것이 지금의 미래 예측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이 문제를 극복했을까요? 덴마크는 모든 국민이 평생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는 사회계약을 만들었습니다. 독일은 기업연금과 국민연금을 결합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일본은 노인 재취업 시장을 제도화했습니다. 스위스는 다층적 연금 구조로 노후를 보장합니다. 다른 나라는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여전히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가장 빠르게 가난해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결단해야 합니다. 국민연금을 개혁하고 기초연금을 확대하고 노인 일자리를 늘리고 세대 간 연대를 강화해야 합니다. 한국은 위기 때마다 기적을 만들어낸 나라입니다. 한강의 기적, IMF 극복, 그리고 이제는 노후 빈곤 극복이 우리 세대의 사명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나라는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할 나라입니다. 한국의 미래는 바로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좋아요와 구독은 다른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